토레스 EVX.
오늘 그 토레스 EVX 전기차를 시승을 하러 죽전 구성 영업소, 어, 쌍용자동차 아직 간판이 바뀌진 않았죠. 케이지 모빌리티로 간판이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쌍용자동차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오늘, 어, 토레스 EVX 전기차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전 구성 영업소를 실내 전시장을 한번 와봤는데요. 티볼리 그리고 토레스, 렉스턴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오늘 제가 시승을 할, 어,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이렇게 딱 전시가 돼 있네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시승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 죽전 구성 영업소죠. 케이지 모빌리티에 와서 한번 시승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도움을 주실 우리 매니저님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신도윤 차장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차가 주로 많이 나가요?
어, 저희가 이제 요즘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오늘 이제 시승하시겠지만 토레스가 요즘에 좀 핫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특히 이제 저번 주 월에서부터 이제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전격적으로 이제 출고가 되다 보니까요.
네. 네. 아, 네. 지금 계약 잘 되고 있어요?
네, 이쪽으로 좀 많이 계약 문의 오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보조금이 조금 이런 것 때문에.
그렇죠. 차량 가격 보니까 뭐 한, 차량 가격 보조금 제외하고 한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차량 가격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받더라도 출고는 됩니까, 올해 안에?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제 기계학자분들 중에서 보조금이 끝난 차들이 지금 이제 한마디로 남다 보니까 요거를 이제 돌려가지고 이제 출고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특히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이미 뭐 동호회나 이런 데 많이 올라와 있지만 십팔 인치보다 이십 인치가 조금 재고가 지금 많이 있는 상태예요.
네. 아, 네. 음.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금 기계약 고객님들 십팔 인치 하셨던 분들 이십 인치로 좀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출고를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꾸고, 어.
지금.
아, 어떤 차가 잘 팔리는지에 대해서 좀, 에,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차를 한번 제가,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차를 파시는 분들이 더 구석구석 장점을 좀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옆에서 이제 뭐 이것저것 물어보겠지만 한번 직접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끝나면 저도 한번 밖에 나가서 전기차 기존의 시승을 좀 여러 대를 했는데 과연 그, 어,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을, 특징적인 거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셔봐요. 어떤 특징적인 게 있는데.
네, 우선 보시면은 이제 전면부가요, 이제 기존에 이쪽에 있는 내연기관 토레스랑 다르게 이제 헤드램프가, 네, 이쪽 보시면은,
네. 아, 기존 토레스하고 조금 차이가 있네요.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이슈가 됐던 게 이제 겨울철에 좀 눈이 좀 내리게 되면은 이제 이쪽에 좀 뭐 쌓인다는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이 부분이야 이제 저희가 이제 커버, 전용 커버를 드리면서 해결이 됐고요.
네. 쌓였다. 네. 아, 커버가 있군요.
네, 근데 네, 이제 전기차답게 아무래도 미래지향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주간주행등 그리고 네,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뭐 없네요. 네. Turn signal.
그다음에 네, 맞습니다.
점점점 돼 있는 거죠, 요거는. 그죠?
네, 그리고 아울러서 이제 건공감리, 예, 우리 태극기 이제 그런 무늬가 지금 이제 예, 예, 앞쪽도 있고 요, 여기 지금 아, 예, 예, 예.
네. 음. 그렇죠. 여섯 개. 뒤쪽에 있지 않나요? 앞쪽에 어디 있죠? 아, 여기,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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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쪽에도 있고,
네, 다섯 개 보이죠? 태극기에 다섯 개. 양쪽에 범퍼 가드 역할도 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크루즈를 하려고 그러면 레이더가 장착이 돼 있고 앞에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 요 카메라가 너무 걸리적거리네.
네, 그 레이더가 있으신 거고요. 네,
앞에 좀 안쪽으로 데려가면 좀 좋았을 뻔했는데 범퍼보다 좀 앞쪽으로 나와 있어서 뭐 부닥치기야 하겠냐마는 조금 더 안쪽으로 넣었으면 좋겠는데 조금 튀어나온 게 좀 이게 티 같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휠 보시면은
헤드램프가 이제 수직형으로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맞습니다.
오, 여기 본네트에, 본네트에 이게 뭐 손잡이에 뭐 이게 왜, 왜 있나요? 본네트.
이제 요 차가 이제 도심형 알브이를 표방하고 있지만 또 경우에 따라서는 요즘에 이제 차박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이제 위쪽에 이제 짐을 실으셨을 경우에 이제 끈으로 엮어서, 네, 물론 인테리어적인 측면도 있긴 하지만, 예, 그, 네, 예, 뭐 그런 용도로도 네, 나온 겁니다.
네. 아. 아. 뭐 끈 이렇게 붙잡아 매야 되겠네요, 여기. 아. 이제 근데 쓰는 사람 있을까요?
근데 이제 디자인 측면이 더 강하죠.
그렇죠. 이거 잡아당기다 이거 빠 부러질 것 같아.
<laughs>
플라스틱인데. 아웃사이드 미러에 이제 사이드 limiter가 장착이 되어 있고 카메라.
네, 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around view가 장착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지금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전면부, 그리고 양 측면, 뒤쪽에 예, 카메라까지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있죠. 그렇죠. 네. 요건 지금 십팔이에요? 이십이에요?
어, 지금 보시는 휠은 십팔 인치 휠이시고요.
네. 아, 십팔 인치.
네.
십팔 인치이고 요즘 잘 나가는 게 이십 인치.
네.
그렇죠.
이십 인치가 조금 더 이제 그 전기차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근데 이제 두 가지로 보셔야 되는 게 십팔 인치가 지금 이제 공인 연비가 이제 전비라고 하죠.
그렇죠.
어, 삼십삼 킬로미터가 더 나오다 보니까, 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죠.
음.
디자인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십 인치를 보시는 거고요.
음.
나는 실주행거리를 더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지금 보시는 십팔 인치를 많이 선호하고 계시고요.
음.
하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루프가 앞에는 좁고 뒤로 가면서 이렇게 넓네요.
네, 그렇게 된, 네.
그러면 요 유리가 좀 사이즈가 앞유리보다 이 폭이 훨씬 더 좁은데요?
네네. 네네. 네.
앞에는 좀 넓잖아요.
그러니까 쌍용차가 이제 바뀌었죠. 물론 이제 케이지엠 모빌리티로 저희 회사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유리 간격이 넓으면은 측방 사고 때 깨져서 들어오는 게 있고요.
어. 예, 예. 음. 깨져서. 오케이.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뒷좌석 헤드룸이라고 하죠.
예. 예. 루프, 헤드룸.
네, 이게 비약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아, 조금 커졌다.
왜냐면 요즘에는 이제 젊으신 분들이 키가 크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분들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위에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음, 그러네요. 뒤쪽으로 오면 여기 이제 태극 모양의 또 하나가 있죠.
네.
여섯 개 고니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케이지엠, 다른 데는 케이지엠 모빌리티라고 써 있었던 차도 있었는데 지금 케이지엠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케이지 모빌리티라고 했다가 이제 그게 좀 길고, 네, 해서 네, 케이지엠.
네, 줄여서 케이지엠으로. 뒤에서 보면은 이제 high mounted brake lamp가 여기 제동을 했을 때 이제 쫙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도 보면, 어, 하단부가 튼튼해 보이는데 뒤에서 봐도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이게 두꺼워가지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뒤에서 충격했을 때도 좀 많이 충격 흡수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 뒤에 후방 카메라도 아, 얘도 좀 뭔가 너무 막 보이니까 다른 데, 다른 차들은 쑥 들어가가지고 카메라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데 그런 것들은 좀 아쉬운 점이 있네요. 쑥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뒤에 테일게이트를 이렇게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게 이 열 시트 열면은 천육백육십이 리터인가?
네, 누르시면은 네, 맞습니다.
그 정도, 그죠?
네,
그래서 다 폴딩을 시켰을 때 풀 폴딩 하면은 그 정도의 적재함의 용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짜 헤드룸 공간이, 오우, 엄청 높은데?
네, 맞습니다. 풀 폴딩 하시게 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헤드룸 공간이 되게 높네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가 하단부에 장착이 돼 있어서 약간 높은 감이 있는데 그걸 위로 올려버렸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또 이렇게 번호판 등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외관적으로 보면 이렇게 언뜻 봐서는 기존의 토레스하고는 약간 좀, 좀 모양이 틀린 것 같은, 전기차 같은, 뭐 전면부를 봤을 때는 완전히 틀린 차고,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뒤에도 아마 기존의 토레스하고는 뒤에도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뒤에 이제 램프나, 네.
그렇죠. 램프의 형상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틀려져서 전혀 다른 차의 느낌을 갖고는 있네요.
네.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네.
실내를 도어 스위치가, 아, 요거는 로타리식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이제 기존 토레스, 네, 내연 기관과, 네, 네, 같은 스타일이고요.
Left right 똑같죠? 그쵸?
이제 바뀐 부분은 이제 이 헤드
네. 네, 폴딩 폴딩 스위치가 여기 있고, 오, 여기에 등이 싹 들어가니까, ambient light가 들어가니까 좀 럭셔리하게 보이네요.
디스플레이 부분이 좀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어? 야, 이건 뭐, 아, 유리창 깨는 거 탈출망치가 있네요.
네, 저희는 탈출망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딱 깨면 바로 탈출할 수 있도록 탈출망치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도 lumbar support가 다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뒤로 앞으로, 앞에 올리고 내리고, 틸팅도 뒤로 앞으로. 의자의 착좌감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앉아볼게요.
네, 직접 앉아보시면, 앉아보시면
어우, 착좌감이 좋은데, 야, 역시 착좌감이 승용차 같은데요? 아, 전동 틸트는 아니네요.
아무래도 <laughs> 네, 네.
아, 차량 가격이 있으니까 좀 원가를 줄여야 되니까.
가성비 쪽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요.
자, 한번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네,
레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지금 클러스터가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인치, 그 다음에 이쪽에 내비게이션 쪽에 십이 점 삼 인치죠?
네, 똑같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기존에, 기존에 있었던 거 너무 럭셔리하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면 앞에는 시야가, 아, 옛날에 계기판 같은 경우 뭐가 좀 갑갑했었는데, 시야가, 어우, 이게 앞에 시야가 시트를, 시트 포지션을 높이 올리니까, 어우, 이게 알브이 높은 차, 큰 차 타는 기분인데요.
맞습니다.
아, 여기에 뭐 특징적인 게 요거는 이제 이렇게 주행하고 후진하고.
그쵸. 기존에는 이제 변속 기어가 있던 부분이 이제 전기차로 오면서 변속 기어가 필요가 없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뭐 후진, 중립, 드라이브만 되어 있는 모습.
그렇죠. 그렇죠. 음. 파킹은 요건가요?
네, 이거 누르시면 되고요.
아, 이게 여기다 뭐 P라고 써줘야 될 텐데. 왜 P라고 매직으로 하나 써주세요 나중에.
네.
이거 모르겠다 일반 사람들은. P 처음에 하는 사람 찾을 것 같은데?
네.
예? P 어디냐고? <laughs> 나만 그런가?
그리고 잠깐만요.
뭐 글씨가 끄면은 들어와야 되나?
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어, 안 들어오네.
어, 예.
사이드 브레이크하고 이 P하고 전혀 개념이 틀리거든요.
네, 맞습니다.
얘는 브레이크를 잡는 거고, 얘는 이제 요거는 감속기죠.
네. 네.
감속기 안에 감속 기아를 체결을 하는 건데, 보통 보면은 그냥 사이드 브레이크 그러면 이것만 체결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 감속기 안에 강제 기계적으로 체결을 해줄 필요성이 있거든요, 이것도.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사실 체결을 해줘야 안전한데, 어떤 상황이 생, 예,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쵸. 특히 경사로에서는 네.
아, 핸들에는 뭐 요즘 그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있어서, 어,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한, 어, 몇 단계로 할 거냐, 그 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버튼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메뉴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속도를 올릴 거냐 내릴 거냐, 어, 스마트 크루즈 상태에서 뭐 리셋, 기존의 속도로 가겠다 그러면 리셋 버튼 누르면 되고, 또는 이제 밑으로 내려서 계속 들고 있으면 속도가 떨어지고 계속 잡고 있으면 올라가는 이런 구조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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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자, 뒷자리 한번 가볼게요. 뒷자리에도 유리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온열 시트죠. 이게 온열 시트가 스위치가 여기 장착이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이 차는 선스크린까지 있으시고.
헤드레스트에 아따, 요 가방 어디 장 보고 와서 장이나 옷 같은 거 옷걸이. 그래, 요거는 좀 요런 것들이 뭐가 아이디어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오, 뭐, 뭐, 뭐가 이렇게, 오, 받침대, 어, 뒷자리 받침대.
네, 그리고 이렇게 올리셔서 하시면 되세요.
야, 이게 얼마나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있으니까 어, 뭐 여기다 딱 걸어놓고 뭐 쓰고,
그쵸. 그리고 이제 또 뒷자리 이제 자녀분들 계신 분들은 핸드폰 많이 보잖아요.
노트패드, 노트패드 같은 거 딱 여기다 집어넣어 놓고, 노트패드 보기 좋네요.
네, 네, 여기다 딱 네, 보시면 되죠. 네, 맞습니다.
아, 요거는 다른 데 없는 건데 아주 뭐 유용할 것 같네요. 뭐 별로 뒷자리들이 하는 일이 없잖아요, 뒷자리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 훨씬 더, 야, 배터리가 있으니까 약간, 오, 이게 헤드룸이 헤드룸이 이게, 오, 이게 시트가 올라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헤드룸이 되게 높네요. 그러니까 아까 루프 찍었을 때보다 제가 지금 백팔십 정도 되는데 뭐 충분히, 아, 이 정도는 뭐 그냥 여유스럽게 갈 수 있겠네요. 예. 운전석에서 이제 옆에 사람 태울 때 앞쪽으로 슬라이딩 시켜서 좀 편리하게.
네, 맞습니다.
이건 매너 버튼이죠, 사실은. 예, 매너 버튼. 안 그러면 이게 조-, 운전석에서 뭐 옆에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조수석 시트에 가서 누르지 않는 한은.
네.
근데 여기 아주 매너 딱 옆에 손님 태울 때 또는 뭐 아는 사람 태울 때 쫙 해주면 에스코트 하는 것처럼 기분 좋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 아이고, 이게 검해서 잘 안 보이네. 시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 통풍 바람, 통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오, 이게 하나밖에 없네요. 오, <laughs> 한, 하나 더 만들어 놓지 이렇게 뻥 뚫려서 <laughs> 바람은 시원하게 나오겠네. 자, 충전 포트는 앞쪽에, 운전석 앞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실 이게 충전 포트가 앞쪽에 있느냐 뒤쪽에 있느냐가 사실 그 뭐 때문에 그러냐면, 외부로부터 오비씨가 이백이십 볼트를 가지고, 어, 디씨로 변환을 시켜주기 위한 오비씨가 있는데, 온보드 차저라고 그러죠. 그것이 앞쪽에 있으면 이 충전 포트가 앞쪽에 있고, 또 뒤에 오비씨가 있는 경우는 뒤쪽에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오 구짜리 충전 포트가 보입니다. 충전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이제 여기가 또 브이티엘, 브이티엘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브이티엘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직접 꽂고, 이렇게 꽂고, 이 밑에 보면 여기, 여기다가 이제 뭐 커피 포트라든지 이런 거 꽂아서 하면은 전기를 이용해서 이제 물도 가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오븐, 아주 간단한 것들, 조그만 오븐 이런 것들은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브이티엘이 동작하게 되면 여기 램프가 동작을 하고 이쪽에도 전원이 이상 없이 공급되는 램프가 작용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레스 EVX 전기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래서 주행하면서, 어, 서스펜션 노면에 충격이 들어오는지, 또 핸들링은 어떤지, 제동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악셀레터 페달을 지금 쭉 밟고 있는데, 역시 뭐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소리 안 나니까, 그리고 뭐 가솔린이나 디젤보다는 발진 가속력이나 가속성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노면에서 들어오는 충격은 그래도 전기차답게 노면에서 들어오는 충격이 뭐 다른 차하고 이렇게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크게 들어온다는 생각은 좀 안 들어요. 핸들링을 한번 볼게요. 핸들링도 이게 살랑살랑 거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엠디피에스 스티어링을 사용을 하니까 핸들을 돌렸을 때 약간 묵직함이 느껴지면서 확확 돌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은 없이 잘 조향이 되는 것 같고요. 이제 회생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생제동 걸었을 때 얼마나, 아, 세게 걸리는지. 레벨 투, 레벨 쓰리. 어우, 레벨 쓰리는 거의 뭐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것 같네요. 레벨 투, 레벨 원, 그리고 레벨 제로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레벨 제로 같은 경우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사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고 회생제동 양을 조절을 해서 브레이크 밟는 것처럼 하면 뭐 그만큼 충전도 될 뿐만 아니고 제동하는 데 있어서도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 패드나 이런 마모도 사-, 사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회생제동을 잘 활용을 하면 덜 마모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레벨 제로에서, 레벨 제로에서 하니까 회생제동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 않다 보니까 악셀 페달을 놓으면 그냥 중립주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립주행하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예, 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레벨 원 정도 하게 되면 울컥거림도 좀 죽고 또 회생제동도 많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회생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브레이크 역할도 하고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우, 뭐 순간 가속력은 그러니까 노면에서 들어온 이게 이제 앞에는 맥퍼슨 타입의 현가장치를 사용을 하고 뒤에는 이제 multi-link를 사용을 해서 일반 차하고 뭐 다를 바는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세팅을 할 때 서스펜션의 댐핑력이라든지 아니면 뒤에 multi-link를 사용했을 때 그 잡아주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차에 맞게끔 세팅만 잘하면 사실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지금 이게 그래서 충분히 핸들도 약간 무거워지, 이렇게 돌리게 되면 약간 무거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획획 돌아간다는 그런 생각은 없고, 아, 계기판이 너무 이렇게 밝아요. 그래서 햇빛을 다이렉트로 받으면 약간 글씨나 이런 게 좀 잘 어리더릿한 부분들은 조금 좀 개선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가 이제 물리적인 버튼이 없고 여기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에 버튼으로 전부 조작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climate 또는 vehicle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데, 예, 이게 뭐, 어, 수출을 감안해서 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전부 영어네요. 오토, 에어컨, heat, synchronizer 이런 것들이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글로 좀, 심지어 외기 온도도 지금 아웃사이드 해가지고 십칠 도로 표시가 되고요. 핸들 워머 제가 껐습니다. 이렇게 꺼졌는지 켜졌는지도 사실은 이 디스플레이를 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네요. 오토 홀드 같은 경우도 지금 제-, 어, 예절을 그러니까 몇 번만 조작해 보면 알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조작하는 데 있어서 조금 터치스크린 같은 경우는 좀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어 보여요. 자, 노면에서 오는 충격이 이 정도 차에서 노면에서 오는 충격은 거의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네요. 그 알브이 차량에서 소음은 좀 고속도로를 달려야 되겠지만 소음도 윈드 노이즈도 지금 아무래도 이 실내 면적이 크면 조그만 소음이 들어오더라도 내부 공명에 의해서 소리가 조금 더, 어, 나는 면이 없잖아 있어요. 더군다나 이게 이중접합 유리는 아니고 앞에 앞유리는 이중접합 유리인데 이제 이 양 옆에 운전석이나 조수석 같은 경우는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지 않아서 고속 주행하거나 바람이 많이 있는 데를 주행하다 보면 아마 윈드 노이즈는 조금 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타이어에서 들어오는 노이즈가 사실 조금 들어오기는 해요. 이 경가장치 충격음은, 충격은 상당히 좋은데 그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이게 전기차니까 아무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전기차가 타이어가 돌아가면서 바닥하고 마찰이 되면서 들어오는 그런 소음들은 조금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위에다 해도, 이 높여도, 높이니까 진짜 이거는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요. 밑으로 내렸을 때, 밑으로 내리더라도 시트 포지션이 약간 위에 설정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시야가 전 넓어서 좋네요.
이제 핸들에도 보면은 이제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도록 되어 있고, 앞차간의 어떤 차간 단계, 스마트 크루즈에서 이제 앞에 차를 좀 가깝게 붙일 것이냐 멀게 떨어질 것이냐 하는 버튼이 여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음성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 이 차선 유지라든지 하는 버튼도 이쪽 왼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고 다니시면 에, 계기판에 핸들 표시가 되면서 좀 차선 유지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차선을 넘어갈 때 굳이 뭐 사람이 손으로 돌릴 경우에는 넘어가지만, 만약에 사람 손으로 하지 않고, 어, 놨을 때는 차선 유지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조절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기능이, 예, 되어 있습니다.